집중해야겠다. 마법포크.
힘 더 필요해. 그래, 그래!
새끼용아 빨리 죽여. 잠깐만.
진액은 잊어버려라 형제들이. 대신 용으로 보식하자.
근데 지금은 퀘스트들이 깼다. 다행이다. 그러니까 스토리가 여기 어디지 근데? 스토리 자체가 얼라랑 호드랑 이렇게 좀 연합하는 구도로 가서 그렇지 예전에는 되게 심했어요. 예전에는 진짜 막 상대 마을로 쳐들어가고 그랬음. 아, 109네. 드레나인데. 아, 아쉽다. 네, 막 스톰윈드 쳐들어가고 그랬어요. 쳐들어가서 막 다 죽이고 그랬어요. 유명했던 게 호드는 실바나스 털리는 거.
아무리 나이 든 인간도 세네고스님과 비교할 수 없어.
실바나스 자주 죽었었어요. 오그리마는 뚫기가 힘들고, 오그리마는 뚫기가 힘든데 비해서 거기는 뚫을만 했었거든요. 언더시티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오랜 시간이 흐르고 손님이 찾아오다니 이상하기도 하지. 친구여, 다시 만날 때까지만요. 저기! 저들이 할아버지가 계신 웅덩이로 간다!
저 뭐야?
아직 늦지 않았다. 산을 넘으면 저들을 저지할 수 있고.
입고 다음에.
아이, 안 돼! 사방이 적이다!
야, 근데 진짜 솔직하게 우리나라 영화 더빙 같은 경우는 전 못 보겠거든요?
단단히 붙잡아라. 내려간다!
뭔가 좀 부자연스러워서. 근데 게임 더빙은 진짜 잘하는 것 같아. 자, 빨리 가자. 아, 우리 할아버지 털리는 거 아니야? 용이 왜 이렇게 느려? 빨리 빨리. 너 말 걸어야 돼?
할아버지 털려. 우리 할아버지. 할아버지. 근데 할아버지 나 퀘스트부터 완료하고 갈게. 누가 봐도 할아버지 죽을 것 같지만은 솔직히 난 할아버지보다 퀘스트가 더 중요해.
할아버지께 남은 시간 걱정.
여기 퀘스트 하러 온 거거든.
지식은 곧 힘이요.
저 일단 요 위에 뭐 있다는데? 카드가 이게 뭐가 좋다고 난립니까? 그래, 메디브 정도라면은 이게 뭐 인정해줄 수 있어요. 메디브 정도라면. 근데 뭐 카드가 나왔다고 뭐 오 카드가다 오 뭐 이럴 필요는 없습니다. 카드가는 그냥 카드가일 뿐이에요. 쟤도 결국 더 트루 워치프 가로시님의 도끼 한방 피해 울음소리 한 방에 대가리 깨지고 으깨 으깨 되다가 죽을 놈인데 뭐 대단한 뭐 네임드 납셨다고.
공격할 수 없는 대상입니다.
메디브 정도라면 뭐 인정. 저는 잘생긴 캐릭터 좋아해요. 스틸러라니요. 말이 심하시네 진짜. 제가 바리알린을 아무것도 못하고 오닉시아 지배에나 빠지는 개 돼지 같은 분노전사 얼라 새끼라 그러면은 기분 좋습니까?
공격할 수 없습니다.
<laughs> 이게 트루 워치프 가로시님이라는 얘기가 왜 나왔냐면요, 일단 그것 때문에 그래요. 판다리아 안개에서부터
공격할 수 없는 대상입니다.
얼라랑 호드랑 약간 좀 연합 같은 느낌으로 갔거든요.
대상이 없습니다.
판다리아 안개 얘기 자체가 가로시가 약간 호드의 부흥을 위해서
공격할 수 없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그 판다리아에 뭘 차지하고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얼라이언스를 괴멸시키는 게 목적이었어요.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근데 그 뭐 더러운 좀 얼라 같은 애들은 와, 호드랑 연합한대, 오, 야 다행이다 다행이야 막 이런 느낌으로 좋아했고, 진정한 호드들은 얼라 따위랑은 협상할 수가 없다 뭐 이런 느낌으로 반발을 하면서 가로시의 그 정신을 이어가는 거죠. 지금 제이나가 약간 정신이 돌았거든요. 그 하스스톤 보면은 제이나 머리가 흰색이잖아요. 그 이유가 제이나가 미쳐서 그런 건데, 제이나가 미친 이유가 가로시가 그 제이나 그 학교? 마을? 거기를 박살냄. 다 죽여버림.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제이나가 그 전까지는 얼라랑 호드는 서로 공존할 수 있어요. 서로 좋게 좋게 지내요. 뭐 이런 주의였는데 그 일 이후로 이제 더러운 호드 새끼들 막 이러고 다니면서. 나 죽겠다. 팬 추측으로는 제이나가 쓰랄을 좋아했다 이런 얘기도 있어요. 호드래. 쓰랄이 결혼식 올릴 때 제이나가 초대받았는데 그 결혼식장에서 제이나가 눈물을 흘렸다는 썰이 있어.
공격할 수 없는 대상입니다.
어쨌든 뭐 제이나가 좋아하는 애들은 다 좀 정상적으로 끝나지가 않아요.
공격할 수 없습니다.
약간 좀 펠레 같은 느낌? 아서스도 잘못됐지. 또 한 명 더 있는데? 제이나가 좋아했던 애. 제이나랑 썸 탔던 애. 한 명 더 있는데 걔도 약간 좀 정신줄 놨고.
공격할 수 없는 대상입니다.
그러고 보면 하스스톤도 되게 더러운 게임인 게, 생각해보니까 얼라 히어로가 더 많네? 제이나, 우서,
공격할 수 없습니다.
렉사르는 호드고. 아니네, 호드가 더 많네. 잠깐만 계산해보자. 호드는 가로시, 스랄, 렉사르, 도적은 발리라고. 또 누구 있지? 없어! 호드 이거 말고. 그니까 그 스킨은 빼고, 스킨을 제외하고 기본. 나머지는 다 얼라 아닌가? 안두인 얼라지, 말퓨리온 얼라지, 발리라 얼라지, 제이나 얼라지, 한 명 누구지? 아, 굴단. 굴단이 있었구나. 굴단을 호드라고 봐야 되나? 더럽구만. 인종차별 게임이었네. 발리라가 걔예요.
공격할 수 없는 대상입니다.
발리라가 안두인 스승이고, 그 사제 안두인 스승이고, 그 바리안 기억 잃었을 때 투기장이 있었잖아요. 그 투기장이 있었을 때 이렇게 오른팔, 바리안 오른팔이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걔였어요. 발리라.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그래서 안두인이 사적이 됐다는 썰이 있긴 하죠. 도정년이 스승이라 안두인이 사적이 됐다 라는 썰이 있긴 있어요. 실제로. 어디까지나 카더라입니다. 이거 듣고 안두인이 그래서 그거래, 안두인이 그래서 사적이래, 뭐 이런 얘기를 퍼뜨리시면 곤란곤란. 카더라는 카더라일 뿐. 나 뒤져요!
공격할 수 없습니다. 공격할 수 없는 대상입니다.
우린 여기서 배울 게 많소.
항상 경계하시오.
항상 경계하시오. 개소리 좀.
우리 할아버지를 도와줄 수 있겠나?
오, 엠마고사.
와줘서 고맙다. 너라면 우리를 도울 줄 알았어.
나 그거 생김. 애완동물 새로 생김. 소환해봅시다. 용이네. 소환. 용 하나는 들고 다녀야지. 지맥 분지로 들어가 나이트 폴른을 찾아야 한대. 여기? 레벨 105 악사. 얼라. 좋대. 친구 있다. 좋대. <laughs> 친구 있었네? 너 친구 있었네? 아, 몰랐잖아. 아, 있었으면 얘기를 해야지. 친구 있었으면. 임마. 몰랐잖아. 아, 새끼야. 지구 끝까지 도망가지 마. 올 거니? 이 더러운 얼라 새끼. 친구가 있었으면 있었다. 어? 없었으면 없었다. 그렇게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불타는 군단을 파괴하는데 제 삶을 바쳤습니다.
내 도움이라도 필요한가?
다시 가면 나 때릴까? 이렇게 도망갔는데 실수로 받아주지 않을까요? 아, 안 때린다. 됐다. 여기 아닌가 본데?
이 밑인데? 아니, 그냥 보내주는 거는 아니고, 그냥 보내주는 건 아니고요. 그냥 잠시 오해가 있었다. 그냥 보내주는 건 저놈이 나보다 위인데, 봐준다는, 아니, 그건 말도 안 되지.
나이트본은 겉보기와는
그냥 사소한 오해가 있었는데 그 오해가 풀렸다.
굶주림이 제 정신을 갉아먹습니다.
그 정도로 갑시다. 오케이?
그래, 그래. 용 녀석아, 네 힘을 남겨라. 이 웅덩이는 이제 나이트본 것이다.
도와다오, 자비요.
이거 약하다. 뭐야? 얘 아까 죽은 애 아니야? 우와, 뭐야 이거? 아, 나도 내 거 끊었어. 내가 내 스스로 내 거 끊었어. 죽였다. 할아버지 살았어? 오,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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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사과. 됐다.
이제는 약해졌지만 할 일은 하겠다.
페트스님 안녕하세요. 여기 찍었나? 찍었네. 아지스나 퀘스트가 왜 이렇게 많지?
빨리 얼라들을 쓸고 다니고 싶다.
거기 누구냐? 내가 볼 수 있게 두 손과 무기를 들어라.
레벨이 개새끼야. 일로와, 너다. 너야, 개새끼야. 아우, 개빡쳐. 죽어, 새끼야. 비웃음. 따귀. 됐다.
이시노 알라. 조심해서 가세요.
자, 오늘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았다.